아, 지금이요?
어, 지금 이제 체험해 보시는 거예요.
이거 몸을 움직이면 아, 어떻게 해요? 이 사람 놀래가지고.
어, 그러지 않기를 바라죠.
여러분 일곱 시 사십구 분 저 시계 맞나?
일곱 시 사십이 분.
아, 일곱 시 사십이 분이야? 너는 왜 이렇게 이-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하는 거야? 우리 나린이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laughs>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나린이 방에 있는 이유는 어, 토니님이 오늘 좀 큰 수술을 하러 병원에 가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느라 나린이 방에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준비 빨리 다 하고 <laughs> 준비 다 하고 토니님을 깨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머리를 못 해가지고. 자, 이제 준비를 다 마쳤고 토니님을 한번 깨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문이 왜 열려있어? 어? 어디 갔어? 어? 오빠, 언제 일어났어?
어. 아까 일어났지.
왜?
응, 왜야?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 내가 깨워준다 그랬잖아. 선글라스는 또 뭐야 아침부터?
아, 그래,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뭐라는 거야?
어?
긴장돼?
긴장되는 게 아니고 서울 오래간만에 가는 거라 위치 파악 좀 하고 있었지.
어. 어. 아, 그래?
응.
사실은 오늘 토니님이 그 눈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이제 벗고 다니고 싶은가 봐요, 편하게. 그래서 라섹, 라식 뭐 이런 거 상담을 받으러 가는데 어쩌면 오늘 수술을 할 수도 있대요, 당장.
뭐라고?
다, 어, 당일 수술.
오늘 한다고?
그래서 긴장해서 일찍 일어난 거 아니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어, 그게 아니고 뭐.
오늘 한다고?
아.
곧바로?
자, 나다리 학교 데려다 주고 저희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빨리 와, 돼지 늦었어. 뭘 보고 웃어, 빨리 와. 출발! 나다린, 아빠 만약에 수술 받으면 화이팅 하라고 좀 해줘. 아이고, 뭐 무턱대기 무턱대기.
파이팅 했어?
<laughs> 학교 잘 갔다 와. 아.
수업 잘 받고 와. 어.
와우, 병원 도착했습니다. 떨려?
예?
떨려?
아무래도 눈은 잘못 받으면 큰일 나잖아요.
어. 어. 가봅시다, 일단 들어가. 어.
아무튼 병원 가서 눈 수술 받도록 할게요.
어. 아니, 하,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뭘 받도록 할게요. 야, 문진표 작성.
네.
제대로 써요. 아픈 데 있는 거 쓰고 잘.
작성해야죠. 막상 또 병원에 들어오니까 엄청 떨려요, 지금.
어. 지금 떨려?
네.
여러분, 지금 토니님 검사하러 갔어요. 지금 저렇게 노란 머리 싫어요. 저분이에요, 저분. 검사 중.
똑같이 안에 열기구 보시면 돼요.
여러분 어떡해요. 토니님 수술하기로 했어 오늘.
네.
한쪽 눈만 수술을 하...
지금 수술하기 전에 디엔에이 검사를 해야 되는데, 어,
일단 오빠는 급하니까 내가 설명할 테니까 이걸 뭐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된대요. 일단 갔다 와요.
어,
토니님이 지금 한쪽 눈은 안경을 안 써도 생활이 가능한 정도의 시력이고 한쪽 눈은 되게 안 좋거든요. 안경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쪽만 일단 수술을 하고 나중에 나이가 더 많이 먹어서 그때 노안이 오면 그때는 양쪽 다 이제 노안 그 수술을 하면은 된다고 해서 오늘 한쪽만 하기로 했는데 어 내가 내가 무서워. 아무튼 그래서 수술에 적합한지 이거 유전자 검사랑 뭐 이것저것 또 검사를 해서 그게 맞아야 수술을 한대요. 네, 그래서 지금 그거 검사하러 갔어요. 검사했어? 어, 그거 내려가는 거야? 빨리 가, 빨리 들고 와. <laughs> 그거 왜 자꾸 나한테 와?
요거 유전자 검사.
어, 빨리 들고 와. 여러분, 토니님 그 유전자 검사만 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나머지 검사는 이따가 한다 그래서. 긴장돼요? 수술하는 거?
예?
긴장돼?
아무래도 눈을 째야 되니까.
어떻게 그 눈 뜨고 다 보일 거 아니야. 다 보일 거 아니야. 근데 마취해서 눈은 못 움직인다 하더라고.
아무튼 검사가 남아 있으니까 일단은 밥 먹고 올라갑시다.
어, 자세한 상담.
주세요.
안경 벗고 다니면 못생겼을 텐데.
아니에요. 또 벗은 거 보면은, 아니 죄송합니다.
우리 토리인들 다 구취하는 거 아니야? 구취하는 거 아니야?
붙이는 말아주세요. 네.
<laughs> 와우, 음식 나왔습니다. 샤오롱바오와 보상면. 아, 진짜 국물 있는 건 줄 알고 시켰는데 국물이 없는 거야. 난 왜 맨날 이렇게 실패하지? 많이 먹어요.
잘 먹고 힘 잘 써야지.
어.
에?
뭐 힘을 다 했어. 수술 받는데.
음.
맛있어?
예, 예, 예.
검은 자의 뭐 혼탁이나 그런 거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 이건 뭐 수술하는 거는 전혀 지장이 없죠.
예, 예, 예.
수술하실 때에는 깜빡깜빡거리는 빨간 점이 내려오실 거거든요. 그러면 그 빨간 점만 끝까지 쳐다봐 주시면 도킹하고 끝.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도킹을 하시는 순간 암전 되실 거예요. 암전 되시면 아무것도 안 보이시거든요. 그냥 편하게 계시면 돼요.
예, 예.
그럼 제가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안 움직이게. 왜냐면 수술하려면 정확하게 돼야 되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말하자면 잡고 하는 거죠. 지금 중심은 눈에다가 표시를 할 거니까 제가 마취약이거든요.
예, 예.
수술방에서도 쓸 마취약을 좀 넣어드릴게요.
예. 아, 지금이요?
긴장되세요? 어, 지금 이제 체험해 보시는 거예요.
이거 몸을 움직이면 아, 어떻게 해요? 이 사람 놀래가지고.
어, 그러지 않기를 바라죠.
워낙, 워낙에 되게 깜짝깜짝 잘 놀래가지고.
<laughs> 어, 그렇지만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빠 몸 절대 움직이면 안 돼. 눈이야.
<laughs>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알았지?
예.
어? 어, 알았어.
뭐, 놀래가지고 평소처럼 몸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뭔가요?
어, 괜찮아요. 저를 믿고 턱이랑 이마 잠깐 일로 오셔서 턱이랑 이마 살짝만 붙여보십시오.
이거 벌써부터 이렇게 놀래.
찔리나요?
네. 중앙을 딱 맞출 거니까 그대로 계십시오. 이제부터는 저희가 구십 도, 백팔십 도를 표시하실 겁니다. 그대로 계세요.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프지 않습니다. 절 믿으세요. 아프셨어요? 안 아프셨잖아요.
아니요.
눈 깜빡깜빡. 이게 다예요. 오케이. 끝나셨어요.
수술은 아니죠?
깨끗입니다.
어, 깜짝이야.
네, 그럼요. 위치 표시만. 근데 하나도 안 아프셨잖아요. 바늘로 찔렀는데도 한 한 달 정도만 아마 적응하시면 아무 문제 없이 맨눈으로 사실 거예요.
어, 예, 예. 하나도 안 아팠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그때는 쓰시고 지내시다가 나중에 이 진가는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친구들 다 돋보기 끼고 있을 때 본인은 니 돋보기 끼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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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난 돋보기 안 끼는데? <laughs> 이렇게 바뀌실 거예요.
어땠어, 느낌이? 바늘, 바늘이 가까이 올 때.
이런 거는 처음이라 선생님을 믿었는데 신기하네.
어. 어.
어떻게 그 안약 같은 거 이렇게 한 방울 넣었다고 이렇게 마취가 되지?
어. 근데 오빠 진짜 몸 움직이면 안 돼요. 정말 큰일 나.
이런 적이 처음이라 일단은 첫 경험인데 아무튼 잘 해보겠습니다.
어. 드디어 토니님 수술하러 가. 수술방으로 이동. 무서워.
긴장되는데?
긴장돼.
화장실 좀 먼저 좀 갔다 올게요.
아니야. <laughs> 수술방 도착. 아, 수술 층 도착. 오빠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지?
잘해야죠.
어, 무서워. 저 곰돌이 있다 오빠. 옆에 저 곰돌이 안을 안고 있을 수 있나 봐. <laughs> 저기요. 긴장했어. 오빠 비행기 비즈니스 타고 있는 것 같다.
일단은 그러면 안녕하세요.
갑자기 급 공손해졌습니다. 손.
주머니 휴대폰 있어도 되세요?
뭐 하세요?
벌써부터 아파. 아, 실내화로 가겠지.
네, 슬리퍼로 갈아 신어주세요.
오빠 잘하고 와. 지금 토니님 들어간 지 육 분 정도 됐거든요. 한쪽만 하니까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떨려요. 궁금해. 언제 나와? 토니님 목소리 들렸어.
아, 예, 예.
어? 잘 받았어? 눈 봐봐. 눈 보여?
어?
보여?
보이는데 뭔가가 뿌이, 뿌였는데 그거는 뭐
어. 어, 어. 그래, 이따 아무튼 자세히 보자. 안 아팠어?
안 아팠어.
아, 그래? 눈 좀 봐봐. 여기 눈동자에 하얀 자국이 있거든.
어.
오빠 못 봤지? 거의 못 봐서.
못 봤지. 뭐, 뭐가 있어?
한번 볼래? 볼래? 그게 레이저 해서 그러는데 곧 없어진대.
외계인 같아.
맞아. 약간 그래.
보여? 그 화면에서도 보여?
어, 보여. 하얀, 화면에 완전 하얗게 보여. 근데 지금 보여? 이쪽 눈 이렇게 가리면?
되게 뿌해. 불투명한 셀로판지를 이렇게 앞에다가 해놓은 것처럼 완전 뿌해.
응. 아팠어? 근데 오빠 죄송한데요.
아무튼 긴장하는 건 어쩔 수 없어.
수면 마취 하셨어요? 왜 이렇게 멍해 사람이 지금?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아니, 잔 건 아닌데 정신이 없어.
제일 궁금한 거 수술하는 거 보여?
레이저를 쏘고선 뭔가 이렇게 파, 빼거든.
어. 그러니까 보여 그게 눈에.
어, 어, 어. 이게요.
어.
치과 가면 개국인가?
어.
그거처럼 눈을 못 깜빡이게 벌려가지고 기계가 이렇게 꽉 잡아주거든.
어. 어, 어, 어.
입에다가 이거 끼는 것도 불편한데 눈에다가 <laughs> 이걸 이렇게 했다고 쳐.
어, 어. 아, 수술하는 내내 눈을 못 깜빡이면 되게 시렵겠네?
어. 마취약하고 물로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니까 시립진 않은데 무섭고 두렵지.
어. 어, 어, 어. 그래서 보이니까 수술하는 게.
근데 일단은 결론은 크게 그렇게 두려워할 건 아니다.
응, 응. 기술이 좋아져서, 의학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지금 보호대도 안 끼고 지금 약간 도마뱀 눈 같은 거?
응. 어. 어, 어, 어.
빼고는 어, 도마뱀 눈 같아.
오늘부터 염증약 바닥바닥 잘 넣어주시고 인공눈물 꿀렁꿀렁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오케이. 저한테는 일주일 뒤에 오시고 지금 옆에 하얗게 버블 이렇게 하얀 거 보이시잖아?
예, 예.
그럼 버블이에요.
예, 예, 예.
내일 아침에 다 없어집니다.
예.
그럼 걱정
아.
아, 예, 알겠어요.
안 하셔도 되고, 오른쪽 왼쪽이 뇌가요 역전돼요.
예, 예, 예.
어 이제 왜냐하면 지금까지 왼쪽이 더 잘 보이고 오른쪽이 덜 보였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오른쪽이 정시가 되고 왼쪽은 근시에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좌우 뇌가 반대로 인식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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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그래서 처음에는 원근감이나 이런 게 조금은 어긋나실 수 있거든.
예, 예. 예, 예. 예.
운전 조심. 그 당분간은 사모님이 운전하시는 게 사실은
아.
얼마나요?
좋아요. 어, 익숙해지실 때까지. 근데 왜 사모님은 당황하고 본인은 좋아하시지?
운전을 맨날 오빠가 했거든요. 눈은 오늘 밤부터 보이나요?
예, 예.
어, 아니요. 오늘 내일은 좀 뿌여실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토니님을 집에 내려주고, 이 눈이 조금 약간 시리대요. 그래서 먼저 내려주고 나린이 다린이 학교로 픽업을 왔습니다. 비 오는 건가? 나다린, 엄마 좀 늦게 왔지?
응? 어? 아니 엄마 엄마가
아니? 엄마 여섯 시 반에 온다며.
내가 언제 여섯 시쯤이지.
그랬잖아.
그래서 더 못 놀아서 지금.
짜증나.
뭘 짜증나. 아빠가 빨리 끝나서 생각보다.
어.
아빠 지금 아, 어, 아프대.
엄마 아빠는 수술했어?
가보자.
시작.
어? 뭘 쉬더야. 나다린 아빠 봐봐.
아빠가 누워있어?
아빠 아픈가 봐.
똑같, 아빠 웃고 있는데?
아빠 눈 외계인 눈 같아.
어.
떠봐?
어. 어, 이상해. 똑같은데?
<laughs> 너 왜? 어?
응.
똑같은데?
눈 떠봐 크게.
응.
흰색 어디 갔어? 오빠 없어졌어. 아빠 보여?
없어졌어?
이거 내일 아침에 없어진다 했는데?
아빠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이제 며칠 동안, 일주일 동안 니네 엄마가 너네들 픽업 다 해줘야 돼.
거짓말 하지. 아, 운전, 운전 맞다. 오, 그리고 오늘만 시리고 이제 안 아파
내일
아, 나 오늘 씻으려고 했는데 오늘 씻으면 안 돼.
내일부터는.
선생님이 씻지 말라고 그랬어.
진짜 왜 이래.
아, 어?
야, 웃으면서 말하는 거 봐.
응?
<laughs> 가서 핸드폰 보세요. 응. 여러분 지금 일곱 시 반밖에 안 됐는데요. 우리 토니님 지금 잔다고. 아, 이거 눈을 왜 붙였어요?
아, 눈을 뜨고 있으면 너무 시려가지고 했는데 병원에서 신신당부를 했어요.
어...
자기 전에 꼭 이 안구 보형 이거를 하래요.
어.
아,
요거거든요. 약간 안경같이 생겼는데 이걸 쓰고 자야 된대요. 이게 자다가 손으로 막 눈 비비고 이럴까 봐.
이게 일단은 좀 우스꽝스럽긴 하지만,
어. 써봐, 써봐, 써봐. <laughs> 아니, 귀여운데? 웃긴다. <laughs> 미안해. 아픈데, 아픈데 웃으면 안 되는데 웃겨.
예? 잠깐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야 돼요.
어, 어.
그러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어. 일찍 잘 거야, 그냥? 오빠 미안한데, 진짜 아픈데 미안한데.
네. 네.
애들도 불러서 같이 웃으면 안 될까? <laughs>
알았어요. 그럼 불러봐요.
다린아, 웃긴 거 보여줄게.
짜증.
일로 와봐.
왜 그?
어? 왜 그러냐고? 새로 산 안경이야.
이거 끼고, 어, 이거 요즘에 이거 유행템인데 몰라 이거?
어. 유행어.
핫템인데?
응, 응.
몰라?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불 꺼줄게, 얼른 자.
예, 저기 시간 되면 와가지고 또 안, 안약 넣어야 되니까 꼭 깨워요.
응. 예, 아프면 약 먹고.
아,
이분 진짜 지금 아픈데도 약도 안 먹어. 진통제 줬는데 아프면 먹으라고.
아니 아니 일단은 나는 약을
어, 가치관이야. 어. 못 뛰어. 지금 수술한 지 이십사 시간 지났거든.
예? 지금요 엄청 잘 보이고 통증, 통증도 없는데 저의 그 안경 벗은 모습을 매일 보시게 될 겁니다.
어. 진짜? 어. 어, 미안한데. 아, 맞네. 아, 잠깐만. 구치, 여러분, 잠깐만요.
예.
구치하지 마시고요. <laughs> 잠깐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저, 저 안경 벗은 모습을 맨날 다 본다고 구치하시고 그러시면 안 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생각하시고. 구치하시고라니! 아, 어, 네. <laughs> 나리나, 나리나. 오빠 진짜 이쪽 잘 보여?
선명해.
원래 이쪽 영 점 일오였어요, 이분이.
예, 영 점 일오. 상당히 나쁜 눈이죠.
근데 잠깐 있어봐, 잠깐 있어봐. 어, 일단 책을 요 밑에 있는 조그만 글씨 오른, 오른쪽으로.
예. 예?
오른쪽, 오른쪽 보여?
그거요? 아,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려야 돼요.
그 어디까지 보여?
다 잘 보여요.
다 잘 보인다고?
아, 그럼요. 아직은 약간 뿌예.
약간?
조금만 더 있으면은 환해질 것 같아.
어. 아, 진짜? 어.
여태까지 영상 보시고 저 걱정 많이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무도 걱정 안 해.
지금은, 지금 눈도 잘 보이니까
어, 이 얼굴 좀 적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이 얼굴 적응하셔야 됩니다. 이제 안경, 안경을 안 낄 거예요.
아, 맞다, 맞다. 그리고 받아, 선물이야.
이건 뭐예요?
토니님이 야외에서, 집안에선 괜찮은데 야외에서 강한 햇빛은 좀 피하는 게 좋다 그래서 선글라스를 쓰면 좋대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이게 기존에 오빠가 쓰던 선글라스는 도수가 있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쓸 수가 없고 도수 없는 거 어때?
어우, 이거 예전으로 돌아간 기분인데?
아, 그러네. 얼공 안 해가지고.
선글라스 얼공 하기 전에 아, 그 기분으로 돌아간 기분인데?
하기 전, 어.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 어, 같이 가서 샀잖아.
그러면
뭐 선물 받은 척해.
그러니까 왜 주는 척해? 너 왜 주는 척해?
<laughs> 그 같이 가서 샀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왜 주는 척해?
아무튼 여러분 앞으로도 요 새로운 얼굴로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새로운 얼굴이죠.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아, 적응 안 돼.
수럼이?
<laughs>